스페셜 게스트는 어머니입니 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페셜 게스트 라우라 김치 선생님, 라우라 시어머니입니다 오늘 라우라가 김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볼거야 엽수도 내고 야채도 다듬고 김치 속도 만들고 해서 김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거야 OK, so let's learn how to make kimchi with our kimchi teacher! Let's go! 라울아, 이거는 갓, 우리 야채부터 다듬고 씻을 거야. 이거는 대파, 이거는 무. 아... 육수부터 끓일 거예요. 김치 속에 넣을 육수 만드는 거야? 음. 응. 음. 다시마 붙여넣고, 그다음에 멸치. 이거 뚜껑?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네. 자. 와 엄마는 비켜. 다음그 기름 빼주세요 네, 양파. 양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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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nly only 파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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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o make yeah, I thought you were just cutting, throwing sauce, and then, then. it's not that easy. What? Fish sauce? Oh, strong. Mm. 작게 a l l size. c h o c o l a t 스 I mean, 매실! g e r s a h 그러다 김치 명인 되는 거 아니야? y o 김치 a n ask your mom f likes making kimchi or she made so m n kimchi her l i e that it's boring for h e 김치? Mm. 김치는 매번 힘들어. Always hard. Always hard. 음. 김치는 매번 힘들어. 할 때마다. 자, 이거는 라우라 썰어봐. <laughs> 네 어머님. 네. 잘게 잘라주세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 잘하는데... 음, 잘했어. 음. 뭐잘을겨할 거예요? 힘들지? 잡아줄게. 음. 잘하는데... 아이 <laughs> 감사 그래서, 무치 엄마 갈 테니까 팔을 이렇게 쓰러줘. 이렇게 쓰러줘. 응. 응. 엄마 잘하지? <laughs> 오늘 진짜 잘한다. 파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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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56년의 내공이야. <laughs> 어? 로키 내려온다. 로키키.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많이 매워요? 네. <laughs> 같이 잘라 줄까? 어 괜찮아요, 어머님. 괜찮아요? 응. <웃음> <웃음> 오, 라우라. 폴란드 가서 김치 할수 있겠는데? <laughs> 아니요, 오늘 매워요? 눈물 흘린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건 엄마가 할게. g e me o t h r d e o n o 고 w 엄마의 칼어때 비즈니스 찹쌀풀 찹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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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이거 물 수도 할 때까지 넣을게요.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찹쌀 찹쌀 또 붙이나 볼까? 글스먹 한입짜두 굽자. 네. 닉시 오, i like this 응 괜찮아. m a e r e n c e s 많이 매워요? 아니야. 괜찮아. 음. 어, 이거 야 그래. 해 기다려 봐. Oh, please, please wait. 맛있어요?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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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 집시? 진짜 맛있어요. 집시? 집시? 시만 진짜 맛있어요, 어머시 진짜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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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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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가요맛다어시에있어요 맛있어요? 맛 배추 배추 어 <laughs> 샤워. 음. 예, 샤워. 깜격시. 오, 아 커넥션. 커넥팅 뮬리움 인 코리아네. 있어. 와우. 오리스 마감도, 마가도도오 마감도, 오마감오 마감도, 오 마감도, 오 마감도, 오 마감도, 오 마감도, 오마감 <laughs> 너무 잘하는데? 나 스파이시? 응! 괜찮아요, 어머님. 맛있어요. 맛있지? 퍼펙트! 좋아, 좋아. 오, 잘했어. 오, 잘했어, 라브라. <laughs> <오>, 감사합니다, 라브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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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잘하는데?

Time I will make kimchi for your mom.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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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ill see how much I learned. Tonin, mm Tonin, -hmm. Wow! <laughs> <laughs> you, you can use hand, baby.

마이맘 크레이트. 아니 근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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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 고기랑 김치. 고기랑 김치. 아. 오 <laughs> 음. 응. 너무 맛있어요? <laughs>

I thought it's only this and sauce and mixing and done, but actually it was a lot of work. So I was surprised about how much work it cost. Oh, of course, next oh. time. Tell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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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many, many make it, <laughs> don't 어머니는 라오라는 김치 만들면서 소감이 어떠셨어요? 엄마가 라오라한테 김치 가르쳐주면서 라오라가 너무 잘하니까 예쁘고 라오라가 많이 만들어준다 그러니까 너무 좋네. 어머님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해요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 훌륭한 선생님. 네, 베스트 최고예요. 최고예요. 선생님 진짜 준비도 다 해오셔가지고 어머니가 그래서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 이제 그러면 라우라랑 어머니가 만든 김치와 함께 오늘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엄마 잘한다 유튜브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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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